레노버 2024 아이디어패드 5i 프로 14IMH 코어Ultra7 129만 9천원 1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2024 아이디어패드 5i 프로 14IMH 코어Ultra7 129만 9천원 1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2024 아이디어패드 5i 프로 14IMH 코어Ultra7 129만 9천원 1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2024 아이디어패드 5i 프로 14IMH 코어Ultra7 129만 9천원 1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2024 아이디어패드 5i 프로 14IMH 코어Ultra7 129만 9천원 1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2024 아이디어패드 5i 프로 14IMH 코어Ultra7 129만 9천원 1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2024 아이디어패드 5i 프로 14IMH 코어Ultra7 129만 9천원 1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